자, 이건 되게 중요하고요. 시험에 거의 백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네.
수능에도 한 번씩 꼭 나와. 이 자체로 나오지 않거나 얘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로 많이 나오거든.
네.
응? 얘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 음, 원래 일에서부터 이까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잖아.
네.
정적분이지?
네.
이건 어떠한 실수로 나온다고.
네.
왜냐면 뭔가 적분을 해서 뭐 일을 대입하고 일을 대입해서 결국 뺄 거 아니야.
네.
어떠한 수로 등장한다고, 수로. 그치?
네.
근데 짜증나게도 짜증나게도 응?
네.
이렇게 x가 등장해. T의 제곱 디티가 있다고 해봐.
네.
적분 변수가 t야?
네.
그러니까 얘를 적분하라는 얘기잖아. 그지?
네.
그럼 적분을 해주면은 삼분의 일 t의 세제곱이 되겠지.
네.
그럼 대괄호를 치고 일 엑스를 써야 되겠고, x를 집어넣어주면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된단 말이야.
네.
이게 수야?
아니.
식이지.
네.
뭐 때문에?
X.
얘 때문에.
네.
함수가 돼버리지?
네.
그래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렇게 나온 거야.
음.
일단 여기까지 됐지?
네.
진짜 됐지? <laughs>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근데 얘를 미분하래.
네.
얘를 미분하래. 얘를 미분하는 게 이게 가로치고 점 찍어도 되지만 앞에다가 앞에다가 뭘 써도 돼? d, dx를 써도 되지.
네.
그럼 이거는 적분한 다음에 다시 미분하는 얘기지.
네.
적분을 좀 전에 해봤지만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었지.
네.
이걸 다시 뭐하라는 얘기야?
미분.
미분하라는 얘기잖아. 그럼 얘를 다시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
X의 제곱.
X의 제곱 끝이지.
네.
근데 봐봐. 얘하고 얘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자. 적분하고 미분하면 그냥 다시 원래 게 되잖아.
네.
근데 여기서는 원래 게 안 된 이유가 원래는 t에 관한 식이었잖아.
네.
근데 윗끝이 이런 문자 x이기 때문에 문자 x이기 때문에 x에 관한 함수로 변형이 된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이걸 다시는 미분하면 x에 관한 식으로 나오겠지.
네.
T에 관한 식으로 나오겠냐고.
아니.
아니지. 근데 결국 모양은 모양은 이 모양과 이 모양은 어떨까? 같겠지.
같은.
단지 문자가 달라지는 거지.
다른. 네.
오케이?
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나온다면은 어 여기가 x야? 그럼 이건 x, 이 t의 제곱을 t의 제곱에서 t를 x로 바꿔주면 되겠고, 만약에 이게 a야.
X.
그럼 여기 뭐가 될까?
A의 제곱.
A의 제곱이 되겠지. 이게 a로 바뀌면서 이런 식으로.
네.
뭔 얘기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이런 게 등장을 하면은 당연히 보자마자 어? 이거는 적분했다가 적분해주면 t가 x에 관한 식인데 다시 미분하니까 그냥 x의 제곱이 되겠구나 라고 할 수가 있겠지. 요게 중요해.
네.
알겠니?
네.
응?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이 나온 거야. 에프티잖아. t에 관한 식이지.
네.
적분변수 t지.
네.
적분을 열심히 한 거지. 근데 윗끝이 x잖아.
네.
그지? 그럼 large f, large 에프엑스가 나오겠지 쭉. 근데 그걸 다시 x에 관해서 미분한 거잖아. 유엑스하고 유엑스가 같아야 돼.
네.
응? 그럼 결국 다시 뭐가 될까?
X.
이 t를 그냥 뭘로? 단순히 x로 바꿔.
X.
그런 식이 된다. 요 얘기가 중요하다. 알겠냐고?
네.
근데 이번에 윗끝이 x 플러스 a고 아래 끝이 x야.
어.
응?
네.
그럼 이걸 집어넣고 이걸 집어넣어서 빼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결국 t에 관한 식이 아니고 결국 뭐가 되겠어?
X.
x에 관한 식이 되겠지. 알겠냐고?
네.
적분하고 미분을 한 거니까. 오케이?
네.
그런 스토리란 말이야. 알겠냐고?
네.
일단.